이번엔 새로운 놀이기구를 타볼 거예요. 이 놀이기구의 이름은 나도 몰라요. 지금부터 타볼 겁니다. 이건 어떤 놀이기구일까요? 궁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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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완전 궁금 완전 완전 궁금 궁금. 아, 나 진짜 이거 잘 만들면 좋겠다. 자, 내가 만들 수 있을까 이걸? 오, 시작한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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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간다. 오, 야, 이건 뭔가 무서울 것 같은데? 오, 간다. 안녕하세요. 반가워요. 뭔가 부드러워. 놀이기구가 부드러운 느낌이야. 오, 간다, 간다, 간다. 오, 끊긴 줄 알았어. 오! 오! 와, 뭐야 이거? 오! 오! 빨라, 빨라. 속도감이 느껴져. 속도감이. 속도감이 느껴진다. 오! 와. 와, 대박이다. 와, 여기 떨어질 것 같아. 그림자 봐, 그림자. 와. 여기서 멈춘다. 여기서 이제 사람의 심장을 쫄깃하게 느리게 간 다음에 와우. 와. 와, 그림자가 나 너무 마음에 든다. 와. 오. 우와. 오, 도착이 다 돼갑니다. 이번 역은 내리실 역입니다. 안전하게 내려주세요. 우와.
와, 야, 이거 내리는 것도 막 되게 현실적이야. 됐다. 뿅.